자, 이 문제는 뭐냐면 좀 어렵게 보이지, 그지? 어렵게는 보여. 그치만 우리가 방향을 좀 잘 잡아주면 생각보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 한번 볼게. Y는 2x 위의 점이고, 그지? 그럼 어디서 출발을 해야 될지 출발점을 찾아야 되는데 출발점을 얘가 줬어. 쭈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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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그렇지. 여기에 있지, 그지? 점 A의 X좌표는 뭐다? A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여기에서 있잖아. 쭉 떨어져서 여기가 뭐다? A다. 이거지. 그럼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표현을 하는데 A를 바로 어디에 집어넣어야 돼? 여기 집어넣지. 그럼 또 옆으로 쭉 따라가서 이렇게 쭉 따라가서 Y값을 구할 수 있겠지. 뭐? 그치. 2의 A. 이렇게. 그런 다음에 또 뭐야? 쭉 따라 내려와야겠지. 어떻게? 다시 거꾸로 가서 B랑 만나서 어떻게 싹 되겠습니까? 뭔가 게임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쭉 따라 내려오면은 요때의 X값을 구해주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됩니까? 근데 B는 누구 겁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그래프 위에 점을 얘기할 때 누구 거야? 이런 얘기 잘하지, 그지? 누구 거야? 이놈이야. 얘 거야. 그때 누굴 알아? Y를 아는데 X를 모르는 거잖아. 그래서 Y에다가 뭘 집어넣고? 2의 A 이렇게 집어넣고 그때의 X를 모르는 거야. 근데 여기 봐. 2의 빼기 X지. 선생님 같으면 양변에 2의 X를 바로 곱해버립니다. 바로 곱하면 어떻게 돼? 지수끼리의 덧셈. 2의 X를 곱하면 2의 마이너스 X랑 역수기 때문에 누구밖에 안 남는다? 그렇지. 20밖에 안 남는다. 요거야. 그런 다음에 우리는 지수에 있는 아이를 끌어내려야 되겠지? 끌어내리는 방법은 뭐다? 로그지요. 한번 밑은 영원한 밑이다. 밑으로 쓰고 멀리 있는 누구를? 20을 만나서 이게 뭐가 돼? A 더하기 X가 되겠지. 이게 A 더하기 X인데 A는 이항해버려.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A가 된다. 이렇게 간단히 X좌표를 구해냅니다. 자, 선생님이 박스 크기를 좀 키웠어. 구하고 보니까 X가 식이 너무 길어, 그지? 그래서 너희 눈에 잘 보이라고. 자, 로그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밑 얼마라고? 2. 20 마이너스 뭐가 된다? A다. 잘 보이지? 자, 그때 AB 길이는 이라고 했어. 정말 잘 보이지? 큰 거에서 작은 거 어떻게 해? 빼면 되겠지, 그지? 서로 빼면 요 AB 길이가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바로 갖고 갈게. AB 길이는 2A 마이너스 로그 2에 20이다.
이렇게 나오겠네. 맞지? 요거 들고 이제 랄랄라 하면 되겠지? 얘를 2a 빼기 로그 2의 22 누구랑 누구 사이다? 1보다는 크고 100보다는 작다. 자, 그럼 이건 그냥 기본적인 부등식일 뿐. 자, 요 녀석인데 요 녀석 있잖아. 요게 약 얼마야? 로그 2에 16이 4잖아. 그럼 4점 얼마지? 그럼 이걸 그냥 계속 들고 다니지 말고 어차피 이걸 더할 건데 4점 얼마를 더하면 얼마? 5점 얼마. 5점 얼마. 얼마, 얼마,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얘는 2a야. 그럼 여기도 4점 얼마를 더하면 104점 얼마, 얼마, 얼마. 뭐 이런 식으로, 그지? 왠지 x는 3개를 채우고 싶네? 이렇게. 되겠어? 아휴, 끝났다. 끝났어, 그치? 뭐 다시 2로 나누고 이러지 말자. 2a가 5점 얼마 얼마보다 크려면은 a는 얼마부터 가능합니까? 그렇지요. 3부터 가능하지. 막 아는 척 장난 아님, 그지? <laughs> 또 2배에서 104보다는 작아야 돼. 104점 얼마 얼마보다는. 50 얼마? 2가 되겠지. 52. 이렇게. 됩니까? 그러면은 총 개수는 어떻게 구해? 1 더해서 서로 빼주면 되잖아. 1 더해서. 그래서 53에서 얼마? 3 빼주면 되니까 정답은 몇 개가 된다? 50개가 된다. 이렇게 구하면 아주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식도 그렇게 길지 않고, 그지? 좋아. 정리 한번 해볼게. 18번까지 했네. 뒤에 이제 몇 개 더 가면 되겠다. 이야, 1회부터 여기까지 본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거지, 그지? 잘 따라와봐.